뽑기 가자. 자, 커스텀 백육십 장 모았어요. 미레이, 알리시아, 우진철. 가자. Let's go. 뽑기 갑니다잉. 가자. 자, 이어서. 와, 잘 뜨네. 자, 과연 에러 떴다. 에러 떴어. 뭐가 나올까? 오, 오케이, 에러 떴어요. 에러 떴죠. 과연 뭐가 나올 것이냐? 결과는요. 자, 과연 오케이, 그렇지. 미레이 나이스 샷. 아주 좋고요. 이거지. 오케이, 미레이. 미레이 떴습니다. 백이십 장 한 번 더 돌릴게요. 바로 가자. 자, 과연. 자, 알리시아 미레이 픽업 주세요. 자, 한 번 더 돌릴게요. 자, 과연 뭐가 될 것이냐? 자, 한 번만 에스에스알 주세요. 제발요. 제발. 과연. 아, 꽝이다. 백십 장 남았어. 가자! 에스에스알. 자, 과연 뭐가 뜰까요? 더블 에스알 변하지 않았네요. 자, 남은 백 장 다 돌려봅니다. 어, 까비. 다시 가자! 자, 과연. 아, 씨, 안 나오네. 자, 제발. 자, 제발, 과연. 뭐가 뜰 것이냐. 어, 까비. 아, 룰렛 티켓이요? 오케이, 그렇지. 자, 에러 떴고요. 아마 확정 같아, 그쵸? 이번에 확정 같아. 자, 이번에 뭘까요? 과연 봅시다. 자, 한 장. 자, 결과는요. 사람들은 저를 인류 최종 병기라 부르더군요. 아, 최종입니다. 아, 씨, 무쓸모 최종이. 너무 아쉽고요. 다시 가자. 육십 장 안에 한 번 더 나오면 돼. 픽돌이야, 픽돌 방금. 아, 최종이 떴냐. 아, 너무 아쉽고. 자, 꽝이요. 자, 이번에는 과연. 자, 에러 한 번만. 아, 까비. 자, 제발. 자, 제발, 과연. 아, 안 나왔어요. 자, 한 번 더 과연 봅시다. 과연. 자, 까비. 자, 한 번만 제발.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자, 에러 한 번만. 그렇지. 나이스 샷. 에러 떠줬고. 자, 과연 뭐가 나올까요? 결과는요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진철이 형 어서오고. 오케이, 우진철까지. 자, 마지막 열 장 돌릴게요. 자, 마지막 열 장이에요.
자, 까비. 아, 없었다. 자, 이어서 흐름 받아서 무기까지 한번 가보자. 무기 갑시다. Let's go! 자, 두 장 남았어. 자, 유도매야 나와라. 무기 뽑기 두 장이거든요. 이십 장. 길땅꽝. 한 번 더. 자, 에러 한 번 더 주세요. 아, 까비. 자, 일단 뽑기는 여기까지. 야, 씨. 크리에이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남짱튜브 후원하기, 후원을 시작할까요? 네. 후원 등록해주신 분들에게 쿠폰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.